나빌레라입니다. 자, 아이고. 자, 김범룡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제가 아는 유일한 노래가 그거, 그거밖에 없어요. 제 중학교 때 나온 노래. 가사가 틀려도 이해해주세요. 문 밖에 귀뚜라미 울고 산새들 지저귀는데 내 님은 오시지를 않고. 아야! 아, 아파라. 바람만 따라 라랄라 저 멀리엔 기타 소리. 내 님은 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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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르르. 내 님은 바람이련가 스치고 지나가는 바람. 오늘도 잠 못 이루고 어둠 속에 잠겼네. 그대 이름 바람 바람 바람. 예쁘다. 샴페인입니다. 왔다가 사라지는 바람. 그대 이름 바람 바람 바람. 날 울려 놓고 가는 바람. 빠빠빠빠 빠빠빠빠빠바 빠빠바 빠빠바빠. 이게 맞죠? 김범룡의 그 바람 바람 바람. 김범룡 노래가 이거 말고 다른 게 또 있나요? 그래서 저도 그거 해야겠다. 음악과 함께, 다육이와 함께, 음악과 함께. <laughs> 그래갖고 맨날 생 라이브로 어, 삼십 초짜리, 삼십 초짜리 노래를 불러주는 거야. 그러면 다육이를 모르더라도 나의 생, 아유, 내가 노래를 잘해야 되는데 노래를 그냥 못해갖고 바이브레이션도 못하고. 얘는 로사로아. 라비리가 제일 좋아하는 로사로아. 여기 또 있네요. 로사로아. 뭐 중간 입장이 이런 식이면 이것도 아니야. 어? 아무리 가는데 어? 순서가 없대도 너는 아니지.
얘도 옛날에 베란다에서 키우다가 온 애예요. 나름 묵은 애인데 지금 뭐 별로 안 묵어 보이지만 나름 묵은 애랍니다. 베란다에서는 배추였거든요. 제가 로사로아는 너무 이쁜 애를 본 거예요. 빨개갖고 얼마나 기티나게 여기 끝에가 막 그 노지에서 탄 것처럼 막 이렇게 막 지저분했거든. 지저분한데 빨개가 이쁜 거야. 와, 곱게 물든 게 아니고 더럽게 물들었는데 이쁘더라고. 내가 저걸 꼭 키워야겠다 하면서 이름을 기억을 한 거야. 지금도 얘가 비싸지만 그때는 더 비쌌거든요. 이게, 이게 다육이도 딱 나오다가 또 어느 순간 안 나오고 이러더라고. 앨리스. 아우, 나 여기 누가 자다가 내 등짝을 발로 찼나? 아우, 아파. 침대에는 나만 자거든요. 안방 침대는 나만 자는데 지금 개, 개 강아지 두 마리가 있었잖아요. 아침에 상추 가버렸고 걔네 두 마리를 옆에 끼고 잤어. 끼고 자면 뭐해. 아침 되면은 우리 딸이 데려가 버렸어. 상추는. 옆에 옆구리 끼고 잔다고. 우리 그녀, 우리 저기 작은 그녀 민기는 안고 자면은 왕 하니까. 근데 보통 그 개 키우는 사람들의 그 있잖아, 로망 같은 게 있잖아. 옆에 끼고 자는 거. 우리 민기는 안 되거든요. 그게 안 돼요, 걔는. 우리 남편이 뭐라 했냐면은 악령이 씌었대요. 걔가 맨날 건들고 맨날 와 막 이러니까 악령 씌었대. 이런 게 처음 봤대. 내가 말티가 이렇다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 그 서울 살 때 그 봉천동에서 세탁소 할 때 거기서 하얀 말티를 키웠거든요. 근데 그 새끼가 수컷이었는데 겁나 이뻤어요. 겁나 이쁜데 그 새끼가 집을 나갔어. 아, 그 얘기를 또 하려면 또 시간이 다 지나가는데. 아, 해도 되겠구나. 오 분 남았구나. 세탁소 할 때인데 세탁소 안에 그, 그 셔터 내리고 이제 가게 문 닫고 거기서 우리 신랑하고 티비 보고 있는데 우리 신랑 친구가 용산 사는 친구가 온 거야. 그래갖고 걔도 이제 우리 집 바로 옆에서 거기서 자취를 하고 있었거든. 그 남자 사람이 오더니만은 우리 남편이 그 이름 현우잖아. 울먹울먹거리면서 현우야 우리 아빠 돌아가셨대 이러면서 온 거예요. 그때 내가 뭐 하고 있었냐면은 우리 그 이름이 똠이었거든. 그 말티가 겁나 이쁜 말티가 진짜 진짜 나 이제껏 말티 그렇게 이쁜 개를 지금 아직까지 본 적이 없어. 눈도 크고 얼굴도 이쁘고 그리고 성격이 겁나 좋아. 아무나 다 따라가. 한마디로 주인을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걔 목욕을 시키고 털이 이게 길었거든요. 털 드라이 이렇게 하고 앞머리를 이렇게 묶고 있는데 친구가 현우야 우리 아빠 돌아가셨대 이러면서 막 울먹이면서 온 거야. 그 우리 신랑이 깜짝 놀라갖고 얼른 이제 가준다고 빨리 옷 준비해달라 그래갖고 옷 준비해주고 강아지 내려놓고 옷 준비해주고 막 하고 있었어. 그 세탁소니까 세탁소 거기 양복하고 다 드라이 돼 있잖아. 그거를 챙겨주고 얼른 넥타이랑 챙겨주고 어 갔다 와 갔다 와. 그 자기 씨, 그, 그 우리 신랑 친구 누구씨, 어 나도 금방 갈게, 일단 가요 이러고 보냈어. 보내, 뭐, 보내자마자 딱 들어보니까 우리 강아지가 없는 거야. 우리 신랑 친구가 문을 샷다를 열어놓고 그냥 들어온 거예요. 강아지가 목욕하고 난 다음에 목욕 재개하고 집을 나가버렸어. 그때가 이천 년도, 이천이 년도 요 정도 됐을 때였거든요. 집을 나가버렸어, 봉천동. 와, 씨, 그래갖고 내가 강아지 없어졌다고 막 이러면서, 얘는 추비반입니다. 다 외두예요, 외두. 내가 어, 똥이 없었다 그러니까 이, 이 사람들이 그 장례식장 가려다가 강아지가 없었다 그러니까 둘 다 같이 강아지를 막 찾으러 다니고 있는 거야. 나도 그때 순간 잊어버린 거야. 제 저 친구의 아버지가 돌아가셨던 사실을. 아, 그때 내가 좀 철이 없었지. 강아지를 먼저 찾아야 되니까. 걔도 때가 있잖아요. 시간 지나면 못 찾잖아. 어, 걔네들은 또 일, 직진으로 뛰는 걔네들 본능이 있거든. 안 꺾어, 걔네들은. 좌회전 우회전 안 해. 그래갖고 거기 봉천동을 다 뒤졌어. 그리고 막 땀 흘리면서 올라왔는데 보니까 얘네들이 찾고 있는 거야. 우리 남편이랑 그 친구랑. 그래갖고 내가 그제서야 아차 싶은 거야. 거기는 아빠가 돌아가셨는데 개새끼 한 마리, 아니 강아지 한 마리 집 나간 게 뭐 대수라고. 근데 내가 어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근데 그 친구는 아버지 돌아가셨다고 남의 그 가게 문을 샷다를 열고 내리질 않고 들어와 버려갖고 강아지가 나갔다는 그 죄책감에 차, 찾으러 다녔던 거야. 결국에 못 찾았어요. 그때만 해도 막 칩 이런 거 없을 때고 하니까 그 골목골목에 그 애기 사진하고 프린트 해갖고 붙여놨었거든요. 현상금 오십만 원 막 이래갖고. 그때 나 현상금 이십만 원 걸어놨었어. 아이, 그때 이십만 원도 큰 돈이었어, 이씨. 그래갖고 걸어놨는데 이 새끼가 워낙에 이쁘고 성격이 좋고 그리고 목욕 방금 해갖고 누가 봐도 주인이 있는 개야. 누가 봐도. 어? 앞머리 꼬무줄 딱 묶어갖고 그때는 말티가 앞머리 요렇게 묶어갖고 여기 앞장구 대해갖고 다니니까 그게 막 한창 그런 미용이 유행이었거든. 그때는 말티 미용이, 말티즈 미용이 빡빡 밀고 귀 남겨놓고 앞머리를 남겨놨어. 이렇게 앞머리를 묶고 다녔어. 그리고 꼬리 남겨놓고. 요즘은 알머리를 하잖아, 알머리. 그때는 그런 머리가 유행이었지. 그래갖고 앞머리를 다 묶어놨더니만은, 근데 민키, 어, 민키가 아니고 걔는 털이 안 엉켜. 그래서 걔는 털을 길렸었어요. 미용비가 아까워갖고.
우리 인간들 가는 이발값, 이발값보다 더 비싸다고 이러면서 암 우리가 미용을 안 시키려고 털을 길렀단 말이야. 근데 털 길어갖고 미친년같이 뭐 칠렐레 하면서 가갖고 미친년이야, 이거 미친놈이지. 수컷이었어. 그냥. 집을 나갔어. 지금까지 안 돌아오고 있는 거 보니까 저쪽 올라가고 무지개 다리에서 나 원망하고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우리 한동안 가게 문을 밤 늦게도 안 잠궈놨어요. 샷다를 요렇게 열어놨어. 걔들은 냄새 맡고 찾아온대잖아. 찾아올 줄 알았거든? 안 오더라고. 어, 추비바니 이쁘다. 그죠? 얘도 여름에 끄떡이 없네, 여러분. 응? 얘도 괜찮네. 엄마 쿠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어, 계속 하엽은 계속 이어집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사랑합니다. 누가 이거 좀 눌러줬으면 좋겠어. 그럼 요 그대로 엔딩이 있을 텐데. 이렇게 하고 잘라버릴까, 뒤에? 안녕!